들어갈게요. 자, 이제 수업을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제 이름은 이제 고범석이라 하고요. 제가 오늘부터 이제 경제학 원론 수업을 좀 진행할 건데, 요 책이 이제 이중구 이창용, 서울대 교수님 책이에요. 근데 경제 원론 책 하면 양대 산맥이 맨큐의 경제학 책이 워낙 유명한데, 그 책은 이제 미국 책이다 보니까 안에 있는 사례 자체가 미국 사례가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게 들어올 때 굉장히 우리나라에 선풍적으로 이제 인기 있어서 대부분 이제 대학교에서 많이 쓰는 책인데, 그 책의 단점은 이제 미국 쪽의 내용이 많다 보니까 수험 적합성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수험의 입장에서는 이 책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이때 이 책으로 수업을 진행할 건데요. 일단 경제학을 지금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이 책을 철저하게 좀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일단 이거 혼자 읽으셔도 전혀 부담이 안 될 정도로 내용이 되게 잘 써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제 풀어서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원칙은 꼭 복습은 해주셔야 돼. 예습은 안 하더라도. 그래서 오늘 제가 뭐 어디 부분까지 수업을 하면 다음 시간 오실 때까지 그 범위 파트에 대해서 꼼꼼하게 읽어주시는데, 제가 좀 분위기 봐서 좀 시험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면 시험을 좀 볼게요. 싫어요? 시험은? 그래서 일단 중간중간에 쪽지 시험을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객관식 쪽지 시험을 좀 봐서 일단 좀 평가를 좀 할게요. 네, 그래서 시험 성적 안 좋으신 분들은 저랑 개별 상담을 하거나 아니면 학부모 상담을 통해서 <laughs> 관리 감독에 <laughs> 들어가겠는데, 그러면 안 나오시겠지. 안 나오니까 일단 이제 자율적으로 저희가 시험 보고 제가 이제 풀이를 해드릴 건데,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저희 교재 안에 있는 연습 문제 푸는 게 제일 좋아요. 책 안에 있는 거. 그래서 제가 일단은 그 매장 끝날 때마다 중요한 연습 문제를 좀 찍어드릴 테니까 일단 그거는 꼭 풀어주시고, 대신 이제 교재 연습 문제 해답집이 따로 있어요. 해답집이 따로 있기 때문에 본인이 정말 연습 문제 다 풀고 싶다라고 하시면 시중에 있는 교재를 한 번 더 구입하셔서 해답지만 따로 구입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저희가 지금 수업이 두 번씩 3시간씩 48시간에 끝내는 수업이에요. 이 수업이. 그래서 저희가 두 달 동안 수업을 진행할 건데, 일단은 원칙은 전혀 경제 모른다는 전제에서 수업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천천히 꼼꼼하게 수업을 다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일단은 요게 워낙 기초 베이스라서 이걸 이제 제대로 좀 공부하시면 웬만한 시험에 다 대비가 가능해요. 이 책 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 책으로 꽤 강의를 많이 해봤는데 실제로 이 책만 가지고도 시험 붙으신 분들이 꽤 많아요. 이 책만 공부하고서도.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가능한 책이니까 하여튼 좀 철저하게 좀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 경제학 자체가 이제 처음 공부하신 입장에서 내용이 좀 어려워요.
접근하기가. 왠지 좀 있어 보이는 학문인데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중간 듣다가 좀 이해 안 되시면 저한테 꼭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강의 장점이죠. 그러니까 인강 같은 경우는 보통 들을 때 뭔가 이제 물어볼 수 있는 이제 대상이 없는데 실강은 이제 직접 얼굴 보고 하는 거니까 중간에 모르시면 저한테 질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좀 모른다 하시면 얼굴 표정 확실하게 보여주셔야 돼요. 어둡게 어둡게 보여주시면 그걸 딱 보고 아, 이분이 잘 모르는구나 해서 제가 다시 그 내용 다시 한번 반복 설명 드릴 거니까 실강을 최대한 활용하시라고요. 이 수업을. 그래서 저한테 최대한 질문하시는데 일단 저 개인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따로 있으니까 나중에 중간중간에 또 궁금하신 분 계시면 거기다 글 올리시면 돼요. 그 다음이나 네이버에 들어가면 제 이름 치면 뜨고요. 거기에 경제학 아카데미라고 해서 거기에 들어가셔서 거기 동영상도 있고 그 다음에 학습 질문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거기 이제 글 올리시거나 아니면 수업 듣다가 좀 이해 안 되니까 뭐 이번 다가올 시간에 좀 설명해 주세요 하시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서 적극적으로 좀 피드백 저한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좀 힘드시면 그냥 그날 오실 때 당일날 요청하셔도 되고 상관없으니까 하여튼 저기 활용하셔서 여러 가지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기는 이제 알다시피 그 등업을 좀 해야 돼요. 회원가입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입할 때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저희가 키, 몸무게, 재산, 학부모, 흑수저, 금수저 이렇게 평가가 돼요. 그래서 금수저는 제가 바로 그날 답변해 드릴 거고, 흑수저면 일주일 있다 답변해 드릴 거예요. 네, 아니, 농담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오셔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분위기 되게 안 좋죠? 죄송해요. 자, 하여튼 저 사이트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 처음 들어가기도 하겠습니다. 자, 교재 보시면 목차를 좀 볼게요. 목차. 앞에 그 사진 두 분이 계시죠? 요 이준구 교수님은 굉장히 유명한 서울대 교수님인데 지금 은퇴하셨어요. 은퇴. 지금 은퇴하셔가지고, 이제 책을 내고 있는데, 일단 이분 책 하면 유명한 두 권이에요. 이 책하고, 아, 세 권이구나. 경제원론, 재정학, 미시경제. 그러니까 워낙 워낙 유명한 책이라서, 요분은 이제 이 책 인세로만 가지고도 꽤 돈을 많이 벌죠. 책 인세로만. 보통 유명한 책들은 인세가 비싸요. 인세를 많이 주는데, 맨큐도 제가 알기로는 선인세가 1억이에요. 그 자체가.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책을 낼 때 먼저 요구해요. 출판사 1억 달라고. 이렇게. 1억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유명한 작가 있죠. 그 무라카미인가? 그분도 선인세가 10억이잖아요. 소설 자체가. 워낙 인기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분도 굉장히 유명한 저자죠. 그래서 이준 교수님 책 관련된 얼굴 떠 있고 그냥 보시고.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이제 목차를 좀 볼게요. 차례.
거기 차례 요약 있죠. 한 장짜리. 차례 요약 그 한 장짜리 좀 보시면 그 머리말 바로 끝나고 나서 머리말 바로 끝날 때쯤 보시면 차례 요약 보실 건데, 자, 그 1편부터 쭉 나가죠. 1편부터 지금 6편까지. 1편에서 6편까지가 보통 미시경제학이라고 해요. 거기서 1에서 6편. 여기가 미시경제. 이렇게 6편. 그 다음에 지금 7편부터 그 다음에 12편까지. 7에서 12편이 거시경제로 분류가 돼요. 그 다음에 13에서 14편. 거기가 국제경제. 경제. 그러니까 지금 이제 경제 원론 책 안에 이걸 다 포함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대학교 이거를 1학년 때 배우는 거죠. 지금 경제 원론 책은 대학 1학년 때 배우는 경제학 개론, 원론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이거 윗단계가 이거 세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시경제 따로, 거시 따로, 국제경제 따로 배워요. 원래. 그래서 보통 이제 학교 다니신 분들은 미시경제만 한 학기, 거시 한 학기, 국제경제 1년. 이걸 2년 동안 배우는 거예요. 이 전체를. 근데 우리 이제 경제 원론이니까 이걸 48시간에 다 끝내는 거죠. 전반적인 거. 다 배울 거예요. 그래서 미시, 거시, 국제경제가 경제학 가장 기본 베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내용 중에서 필요 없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에 좀 안 나온 파트가 있는데 제가 요거는 좀 빼고 갈 거예요. 그 안에서. 그래서 지금 6편의 그 미시경제 이론의 여러 문제 중에서 제19장 있죠. 제19장, 그게 행태경제학에서 요즘에 뜨는 학문이에요. 이게 뜨는 학문. 그래서 요즘에 노벨상 탈 때 그 학자들이 행태경제학 또는 행동경제학으로 상을 타는데 아직은 시험에는 거의 안 나와요. 이 파트가. 그래서 요 19장은 제가 설명을 안 할 거예요. 19장. 그래서 19장 일단 요거는 지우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4편 보면 제38장 위기의 경제학 있죠. 그 위기의 경제학은 뭐냐면 외환위기에 대해서 내용을 서술하고 있어요. 외환위기 쪽. 근데 외환위기는 보통 이제 국제경 따로 공부하시면 거기에 나오긴 하는데, 이 마지막 파트는 제가 시간이 약간 여유 있으면 할 거고, 시간 여유 없으면 요건 지금 뺄 거예요. 마지막 파트. 위기경제학은 맨 사례 내용이에요. 사례. 그래서 2008년도 뭐 미국 금융위기라든지 그런 것들 내용을 서술하기 때문에 요거는 시간 여부에 따라서 할지 안 할지 제가 결정할 테니까, 그래서 38장은 약간 여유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전체 중에서 19장은 안 할게요. 19장만 빼고 나머지는 다 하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